네, 안녕하십니까. 요즘은 가을이 정말 핫하죠. 그 가을을 빛내줄 최고 핫플 중에 핫플, 그리고 맛난 식사와 아찔한 액티비티가 있는 이 아름다운 공간, 축제와 가을의 감성이 가득 담겨 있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곳은 강원도 원주입니다. 원주의 가을을 담아보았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곳의 첫 번째는요. 길 한쪽 편에도 이제 가득 이렇게 차량이 모여 있을 정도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정말 유명한 곳이죠. 멀리 보이는, 멀리서도 저렇게 아름다운 노란색이 빛나는 곳입니다. 원주 반계리 은행나무입니다. 이 1318년 정도 된 나무라고 하더라고요. 이 어마어마한 나무 한 그루입니다. 한 그루가 이 전체를 아주 노랗게 빛내주고 있는 이 감성이 정말 예술적이고요. 이 둘레로 이렇게 잔디밭이 잔뜩 깔려 있고요. 이 view가 아름다움이 정말 카메라를 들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이쪽에 이 감성, 반계리의 은행나무, 아마 전 세계적으로도 손에 꼽히는 그런 높이와 크기, 그리고 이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이 감성이 있는 이 반계리 은행나무, 여기는 아마 평생 한 번 정도는 꼭 가보셔야 할 곳이라고 보여지네요. 두 번째는 광릉불고기 체인점에 왔습니다. 네, 이 원주에 체인점이 생겼고요. 다른 곳에서 있다가 이쪽으로 이전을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경기도 광주에 있는 이 본점, 광릉 본점에 다녀왔었는데 그때하고는 또 완전히 좀 다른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주로 먹는 돼지불고기 정식 13,000원짜리 시켰는데요. 이 반찬에 차려지는 이 감성도 정말 좋았고요. 그때와 다른 어떤 그런 반찬들이 식초가 특히 좀 많이 들어간 이 반찬이 좀 이채로웠고요. 셀프 코너가 있어서 이곳 반찬을 모두 리필이 가능했던 그런 감성이 있는 이 공간인데요.
이 하이라이트인 이 숯향기 가득한 돼지 불고기 참 괜찮긴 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6년 전에 그때 먹었을 때하고 좀 뭔가 다르다, 약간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제 입맛의 변화 때문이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때 먹었던 그 추억이 좀 떠오르지 않았던, 좀 아쉽지만 그래도 한 번은 이곳에 한번 가보셔서 이 불고기의 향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소개를 할 곳이 소금산 그랜드밸리라는 곳입니다. 예전에 간현 유원지, 간현 관광지라고 알려졌던 곳이기도 하고요. 이곳은 정말 주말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서 주차하기도 정말 힘들었던 곳인데요. 보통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케이블카 탑승하고 하늘정원, 그리고 저쪽에 출렁다리와 울렁다리를 거쳐가지고 잔도길도 보는 이런 view가 정말 예술적인 공간이죠. 케이블카를 타야 되는데 사실 편도 18,000원, 가격도 가격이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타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예 걸어가자 라는 생각으로 먼저 저 출렁다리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기 시작을 했는데요. 가는 길에 있는 아름다운 이 공간들이 정말 괜찮았고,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구나. 그만큼 유명한 곳이니 몰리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저 아름다운 그 음식도 먹고 저 케이블카의 감성도 보면서 이 우수가 담긴, 가을이 담긴 공간을 걷는 것도 상당히 좀 괜찮았고요. 예전에 이쪽에 저희가 놀러 와서 여기서 출렁다리도 뭐 올라가 보고 했던 그런 추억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깜놀한 게요. 케이블카는 18,000원인데 걸어가서 트레킹 가는 것도 10,000원을 돈을 내야 하더라고요. 트레킹 코스 그렇게 돈을 많이 내본 적이 없어서 정말 깜놀했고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렇게 이게 10,000원씩 꼭 받아야 될까? 물론 저 위에 올라가면 출렁다리라든지 울렁다리라든지 잔도길을 이제 만드느냐, 쓰인 돈을 좀 더 회수하려는 그 목적이 있긴 있겠지만 좀 아쉬웠습니다. 그걸 차라리 지역 상품권 같은 걸로 나눠주거나 그렇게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 봤던 소금강 출렁다리, 이 감성이 정말 예전에 와봤음에도 여전히 아름다운 감성을 자아내는 곳입니다. 정말 출렁출렁대고 특히 사람이 좀 많아서 가기가 많이 힘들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가다 보니 사람이 많으니 아무래도 좀 더 출렁다리 저렇게 좀 흔들리고 내려보는 이 view도 좋긴 하지만 흔들림에 좀 솔직히 좀 떨리는 그런 느낌이었고요. 이 지나면 보이는 하늘 정원의 감성도 상당히 좀 괜찮긴 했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이 하늘 정원도 뭔가 좀 부족하다. 요즘 워낙 잘 되어 있는 정원들이 많아서 그런지 특히 꽃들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멋지게 피어 있지 않은 그런 감성이 좀 약간 아쉽다는 생각 들어서 이때까지는 좀 많이 좀 실망을 했었던 이 소금강 그랜드밸리에 뭐 이런 거 밖에 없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었던 그런 공간이었는데요. 여기를 지나서 정말 유명한 곳이죠. 이어져 있는 소금강 잔도길로 이었는데요. 200m 높이의 절벽에 하나하나 피땀을 흘려서 세웠던 이 잔도길이 펼쳐집니다. 그 감성과 아름다움 정말 예쁘고 멋지고 정말 괜찮았거든요. 이쪽의 view, 전에 봤던, 아까 건너왔던 출렁다리부터 그리고 이 잔도길의 감성, 그리고 걸어서 가야 하는 저 앞에는 울렁다리와 스카이 전망대의 어떤 감성까지 그 어울림이 너무 좀 괜찮았던 곳입니다. 여기는 울렁다리까지 포함을 해서 그리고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까지 타고 이 가는 길, 이 감성 모든 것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까의 그 돈적인 금액적인 좀 아쉬움이 그래도 많이 상쇄되었던, 기분이 좋았던 이 코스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잔도길이. 이거 죽이는다.
네, 다음 소개할 거냐 원주 삼토 페스티벌이라는 그런 축제가 벌어진 곳이 마침 갔던 날이 이 축제가 있었던 날이라서 즐겁게 구경을 했습니다. 원래 이 삼토 이 페스티벌은 농업인의 날 발상지가 이 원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0년간 지켜왔던 그 농업인의 날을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풍경과 감성과 다양한 축제로 이렇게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곳을 관리하고 정말 훌륭한 그런 축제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모습이 딱 보이더라고요. 이거 다 준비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왔을 텐데 약간은 좀 아쉽긴 했어요. 가격이 특히 그렇게 축제가 다 그렇긴 하지만 그렇게 비싸더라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김천 축제라든지 구미 라면 축제 같이 정말 가성비 좋은 축제가 많으니까 그렇게 이것도 좀 변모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마지막입니다. 연세 미래 캠퍼스 교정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할까 합니다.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라고 예전에 불리었던 이곳인데요. 이곳은 이렇게 엄청 긴 거리에 이렇게 은행나무들이 가로수처럼 쭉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은행잎이 이렇게 떨어져 가고 있고 이 떨어지는 모습 자체도 그리고 쌓여있는 노란색의 그 빛깔도 바로 옆에 있는 흥업호수와 이쪽의 넓은 공간까지 연계를 해서 같이 이렇게 다녀보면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봤던 것입니다. 이 교정은 젊음이 있고요. 감성, 애들도 뛰놀고 은행을 담고 그리고 추억을 담고 옛날 대학교 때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해준 이 연세 미래 캠퍼스 교정 은행나무와 함께한 이 가을을 많이 느껴보았네요.